혼돈을 내면에 품어야 춤추는 별을 낳을 수 있다. 프리드리히 니체.
세상이 멈추지 않는 목소리들로 가득 찬 곳에서 침묵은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자신의 여정과 주변 사람들의 길을 바꿀 수 있는 깊고 강력한 비밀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선택된 자들, 영적 영향과 변화를 위한 길로 선택된 이들은 최대한의 신중함으로 진실을 지켜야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을 넘어선 힘들에 의해 선택된 이들은 많은 이들이 현실보다 더 허구에 가깝다고 생각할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눈을 가리는 베일 너머를 볼 수 있으며 보통 사람들에게는 숨겨진 존재의 층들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왜 비밀을 지켜야 할까요? 왜 나눌 수 있는 계시들에 대해 침묵을 지켜야 할까요? 그 답은 이 비밀들이 부여하는 힘의 보호에 있습니다. 모든 생각과 움직임이 자주 노출되고 해부되는 세상에서 특정한 신비한 진실들에 대한 침묵은 조작과 오해에 대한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선택된 자들의 임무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그들의 힘이 준비되지 않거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에 의해 희석되지 않도록 합니다. 꿈꾸는 자 요셉의 이야기는 조기 계시의 위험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그가 자신의 예언적인 꿈을 형제들에게 공유했을 때 그는 부지불식간에 시기와 적의를 불러일으켜 배신과 고난을 초래했습니다. 이 성서적인 에피소드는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조차도 그러한 계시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우리의 안전과 목적을 위태롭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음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 독특한 그룹의 일부라고 느낀다면 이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이것은 깊은 영적 지식과 이러한 진실을 보호할 필요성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탐색하기 위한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선택된 자들의 힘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드러내지 않기로 선택한 것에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도와 목표를 비밀로 간직하십시오. 자신의 가장 야심찬 꿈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나서 그것이 너무 서두른 것이었는지 의문을 품은 적이 있습니까? 선택된 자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의도와 목표를 비밀로 유지하는 신중함은 단순한 예방책이 아니라 그들의 가장 신성한 계획이 외부의 간섭 없이 번영할 수 있도록 필요한 공간과 침묵을 보장하는 필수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열망을 확고히 뿌리내리기 전에 그것들을 드러낸다면 그것들은 의심과 비판에 노출되어 여러분의 에너지와 집중력을 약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침묵의 힘을 보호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강화하는 한 형태로 고려하십시오. 요셉의 이야기는 신성한 것을 조기에 드러내는 잠재적 결과를 고통스럽게 보여줍니다. 그의 꿈은 결국 실현될 운명이었지만 그는 그것을 강화할 기회가 있기 전에 시기와 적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래 계획에 대한 침묵은 정원주의의 울타리처럼 작동하여 여러분의 의도가 세상의 눈에서 멀리 떨어져 싹트고 성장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보호된 은신처는 여러분이 목표를 정지하고 전략을 조정하며 외부의 판단에 대한 압박 없이 결의를 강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장벽일 뿐만 아니라 진정성과 자기 확신을 위한 인큐베이션실 역할을 합니다. 과잉 노출이 흔한 세상에서 드러낼 것과 비밀로 유지할 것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지혜와 개인적 힘의 연습입니다. 여러분의 의도를 여러분의 핵심에 가깝게 유지함으로써 여러분은 그것들을 순수하고 진정한 본질과 소명에 맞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계획을 드러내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마다 너무 이른 시기에 공유된 모든 꿈은 바람에 날려지는 씨앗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뿌리를 내리기 전에 날아갈 수 있는 씨앗 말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숨겨진 보물처럼 간직하여 그것들이 세상에 드러나기 전에 힘과 진실로 나타날 수 있게 하십시오. 이러한 신중함과 인내는 여러분이 계획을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닌 저항할 수 없는 힘으로 등장할 수 있는 올바른 순간을 준비시킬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비로운 경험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깊은 영적 연결이나 일반적인 이해를 초월하는 신비로운 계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선택된 자들에게 이러한 경험은 신성한 것에 대한 창이자 소중한 통찰이며 이는 매우 신중하게 보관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공개하는 것은 그 신성함을 왜곡할 뿐만 아니라 오해나 성급한 판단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비전, 영적 만남 또는 깊은 깨달음과 같이 매우 개인적이며 종종 여러분의 여정과 사명에 구체적으로 맞춰져 있는 의미를 지닙니다. 무분별하게 공유하는 것은 오해를 초래하거나 심지어 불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이러한 신성한 순간들의 힘과 순수성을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신비주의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를 항해하는 독특한 역할을 하며 그의 경험은 이 복잡한 현실의 직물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예를 들어 천사와의 만남이나 기도 중에 명확한 예감을 경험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순간은 여러분의 신앙을 강화하고 여러분의 행동을 안내하도록 설계된 것이지 일상 대화의 주제로 사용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경험을 공유할 때 영적 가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이들은 여러분의 사명의 맥락 내에서 이러한 계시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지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신중한 선택은 여러분의 신비로운 경험의 무결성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여러분의 영적 길에서 신뢰할 수 있는 나침반 역할을 계속하도록 보장합니다. 따라서 비밀은 이러한 경험의 신성함과 힘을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개인 생활과 재산에 대한 신중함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선택된 자들에게 신중함은 단순한 안전 조치가 아니라 영적 사명의 무결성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개인 생활과 재산에 신비의 오라를 두르는 것은 자유를 보존하고 노출로 인한 취약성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시하는 것은 시기와 분노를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착취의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의 사명이 본질적으로 영적이고 초월적인 것이라면 외관보다는 실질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여러분의 의도의 진정성과 목적의 순수성을 강화합니다. 외관이 본질을 압도하는 세상에서 겸손과 신비를 선택하는 것은 저항과 지혜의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물질적 부보다 영적 부를 더 소중히 여기는 삶을 어떻게 가꿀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단순함이 지혜와 깨달음의 진정한 보물을 숨기고 보호하는 베일이 되는 삶말입니다. 이러한 비밀은 결핍에 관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드러낼지와 무엇을 숨길지 선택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가시성과 보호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의 개인 생활과 재산을 신중하게 관리함으로써 여러분은 단순히 안전을 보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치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계산된 접근은 여러분이 최소한의 방해와 최대의 효과로 여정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하여 여러분이 키우는 에너지가 진정으로 의미 있는 성장과 영향에 집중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적 연결과 신성한 안내자에 대해 드러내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선택된 자들에게 이러한 관계는 영적 여정에서 단순한 지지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그것들은 존경과 엄격한 보호가 필요한 근본적인 기둥입니다. 여러분의 영적 안내자나 신성한 존재와의 연결 방식에 대한 세부 사항을 공개하는 것은 이 신성한 관계를 사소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오해나 조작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매우 개인적이며 종종 말로 표현할 수 없으며 일반적인 언어와 표면적인 이해를 초월하는 경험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성한 존재와의 상호작용에 대한 세부 사항을 비밀로 유지하기로 선택함으로써 여러분은 이러한 만남의 신성함을 존중하고 여러분의 영적 실천의 무결성을 보존합니다. 이 연결의 힘을 여러분 자신의 영혼만이 완전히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빛의 실로 상상해 보세요. 이 실을 외부의 영향으로부터 보호함으로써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침이 외부 해석에 의해 혼탁해지지 않고 분명하고 손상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신중함은 단순한 사생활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영적 여정에서 가장 신성한 요소들에 대한 경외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영적 실천을 반영하면서 명상, 기도 또는 다른 신성한 실천을 통해 이러한 연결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이러한 상호작용을 다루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보이는 신중함은 여러분이 자신의 영적 진화를 얼마나 존중하고 진지하게 접근하는지를 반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영적 관계를 다룰 때 모든 보물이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며 일부 비밀은 두려움 때문에가 아니라 신성에 대한 깊은 존경심 때문에 지켜진다는 지혜로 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영적 연결의 본질과 목적을 숙고하고 그것들이 순수하고 강력한 상태로 남아있도록 보장하기 위한 초대입니다. 이러한 비밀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이 세상 속을 명확한 목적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확연히 강력한 힘으로 항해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비밀들은 여러분의 에너지와 집중력이 가장 높은 사명과 일치하도록 보장하면서 외부 세계의 방해와 위험으로부터 방어하는 영적 갑옷입니다. 선택된 자로서 여러분의 삶에서 이러한 비밀의 힘에 대해 깊이 반성하기를 권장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이 비밀들을 계속 보호할 수 있는지, 여러분의 여정을 강화하고 여러분의 소명의 신성함을 보존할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경계심을 유지하고 현명하며 결단력 있게 행동하십시오. 선택된 자의 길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지만 또한 깊은 보상과 영향을 동반합니다. 이러한 비밀을 유지하는 여러분의 헌신은 단순한 자기 보호의 행위가 아니라 개인을 넘어 보편적인 것을 아우르는 더 큰 목적에 대한 헌신의 증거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공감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벨을 켜주세요. 우리의 비디오를 개선하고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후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선택된 자에게 운명 지어진 위대함의 길을 이해하기 위해 이 비디오를 시청해 보시길 제안드립니다.
비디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여정에서 최고 버전의 자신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 많은 빛과 평화, 성공을 기원하며 다음에 또 만나요.